개와 비슷한 짐승인데 왜 여우호일까? 예? 왜 오이에다가 짐승 또는 개견을 붙여서 여우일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여우는 무리지어 살지 않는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번 강의는 54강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설명을 해드렸듯이 54강이 식물이 이제 마지막 강의예요. 55강부터는 동물을 하는 거예요. 오늘 설명드릴 거는 오이 과자예요. 오이 과자는 이렇게 씁니다. 대부분. 그러니까 오이가를 했는데 오이 과자의 한자적 의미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글을 쓰거나 안 쓰거나를 떠나서 그럼 모양이 어떤 건가 한번 보겠습니다. 요런 모양입니다. 혹시 요런 <laughs> 모양을 보면은 요런 거는 연상이 돼요. 왜? 요즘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연상이 돼요. 왜? 오이 크는 모습을 받았거든. 옛날엔 담장에 호박하고 <laughs> 오이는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봤으니까 연상이 되는 거지 안 보면 연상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오이 가짜를 보면은 딱 맞아요. 예, 이게 뭐냐? 자라나는데 혼자 이렇게 오이가 자라요. 그죠? 근데 오이는 주렁주렁 매달려 있죠. 위로 꼿꼿이 쓴 게 없어. 그거를 요렇게 줄기에 매달려 있는 오이를 요렇게 표현한 거예요. 근데 요 모양은 딱 저는 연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연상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오이 자라는 거, 이제 여름이 됐으니까, 아니면 비닐하우스에 가서 요즘은 이제 세워놓기도 하지만 보면은 연상이 될 겁니다. 자, 혼자 이렇게 고독하게 자라는 게 오이입니다. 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모양을 글자를 쓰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쓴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충분히 이해가 되죠, 글자가. 그래서 오이과는 뜻은 이럴 겁니다. 풀에서 나는 열매이다. 맞죠? 풀에서 나는 열매인데 여기다가 제가 한자적인 설명을 안 붙였어요. 안 붙인 이유는 제가 갖고 있는 한자체가 없어서 그럽니다. 예, 과야 이렇게 써 있어요. 사실은 과자가 없어요, 저한테. 예? 과자는 어떻게 쓰냐? 이렇게 써놨어요. 오이 두 개를 붙여놓고 풀초차를. 이게 과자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글자가 있었다는 뜻이죠. 제가 없으면은 합자를 이렇게 해갖고 쓰기도 하는데 이거는 만들려고 그러니까 에이 이거까지 해서 제가 빼버리는 겁니다. 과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오이가.
이게 그러니까 풀에서 나는 열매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이 훨씬 더 풀과 열매의 종류가 지금이 훨씬 더 많겠죠. 그러니까 더 다양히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먹는 거에서는. 그래서 풀에서 나는 열매니까 어쨌든 그들이 먹은 것 같아요. 이런 거를. 예, 그래서 이 글자가 나온 거고요. 재밌는 거는 글자적으로 이게 혼자 있으니까 외롭잖아요. 이 외로운 거를 요 글자를, 이게 이제 짐승수 또는 개견이잖아요. 여기서는 개견입니다. 그래서 개와 비슷한 짐승인데 왜 여우호일까? 예? 왜 오이에다가 짐승 또는 개견을 붙여서 여우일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여우는 무리지어 살지 않는답니다. 동물학적으로, 제가 동물학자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건 여쭤보고 얘기한 건데 저한테 가르쳐 주신 분이 틀렸으면 저도 틀리는 겁니다. 제가 전제 조건으로 여우는 우리가 이제 동물도 무리지어 사는 동물이 있고 홀로 사는 동물이 있잖아요. 여우도 혼자 산답니다. 혹시 호랑이와 관련된 다큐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호랑이는 만날 때, 범은 만날 때 짝짓기 할 때만 만나고 헤어져서 홀로 산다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우리는요, 우리 인간은 홀로 살 수 있습니까? 못 삽니다, 인간은. 그러니까 동물마다 무리지어서 사는 동물이 있고 혼자 살다가 짝짓기만 하는 동물이 있고, 예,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여우호자를 설명하면서 왜 이렇게 오이에다 홀로 있다고요. 오이를 주렁주렁 그리지 않았잖아요. 예, 보면은 오이도 무리지어서 막 달리지 않나요? 잘 보십시오. 하나씩 이렇게, 예? 띄엄띄엄 달려요. 그러니까 한 줄기에 하나 정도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관찰력이 좋으신 분들은 더 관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이가 여우호인데 또 다른 글자를 우는 거는 언제 울어야 돼요? 입구를 더해서 오이가잖아요. 입구를 더하면은 울 거예요. 예. 무리지어서 잘 안 울죠. 특별한 일 아니면은 혼자 훌쩍훌쩍 울죠. 예? 우는 모습을 이상하게 우는 모습을 보이면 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어린아이가 우는 소리를 이렇게 혼자 우는 거를 입구를 더한 겁니다. 여기다가 오이에다가. 그래서 소와 재성, 예? 어린아이가 운다. 예. 그러니까 혼자 우는 이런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떼지어 우나요? 하긴 뭐 한 아이가 울면 여러 따라 울기는 하더라고요. 예? 그거는 이제 아이들인데, 강아지는 아침에, 요즘은 이제 아파트가 돼서 안 되는데, 옛날에 아파트가 아닐 때 옆집에 있는 강아지가 짖으면 우리 집 개도 짖어요.
개는 한 마리가 짖으면 따라 짖어요. 닭은 한 마리가 울면은 따라 짖어요. 근데 우리는 옆에 누가 울면은 같이 울 수도 있지만 안 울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인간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울고로 확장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오이가에서 여우로 확장되고요. 그 다음에 울고로 해서 어린아이가 확장되고, 또 하나는 이겁니다. 아들자를 더해요. 그래서 뭐예요? 혼자 있는 아들이에요. 그래서 어린아이가 뭐가 없다? 부모가 없다고요. 그래서 무부야 이렇게 고독, 고아 할 때 이걸 씁니다. 예. 그래서 혼자 있는 거가 외로움인데 오이를 혼자 있어서 외로움을 뜻하는 한자로 발전시킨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부수가 계속 결합이 되면서 말하자면 새로운 한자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의미를 갖고 있고 뜻을 모으는 거를 회의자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시작은 상형에서 시작했는데 나중에 다른 글자를 의미를 갖고 하면은 회의자, 모일레자에다 뜻 의자를 써서요. 예, 이렇게 발전합니다. 자, 오이가에서 또 하나 이제 더하는 건 요거예요. 활궁을 더하면 뭐예요? 나무로 만든 활이다라는 뜻이에요. 자, 활인데 목궁야예요. 어떻게 보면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아니, 모르는 게, 어떻게 보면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어떻게 보면 또 이해가 돼요. 왜냐면은 활은 하나를 쏩니까? 두 개를 쏩니까? 대부분. 하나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활과 화살은 하나이잖아요. 그리고 두 개로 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활호를 써서 활궁을 하면은 이제 이 궁이 되고 외로울 고 하니까 활이 되는 거죠. 예? 예. 활과 화살 할 때, 이게 이제 재밌는 이제 이런 게 뭐냐면은 오이가에서 전부 다 만들어지는 거, 그런 그 뭐라 그럴까요? 오이가에서 계속 만들어지는 글자예요. 지금은 안 배웠는데 동물을 배울 때 아마 이런 유사한 게 나와요. 미리 제가 동물을 할 때는 이런 글자가 있어요. 이런 글자가 있어요. 비슷한데 이게 맞나요? 어쨌든 예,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다시요. 제가 나중에 이제 이런 글자가 있어요. 비슷하죠? 예. 이거는 동물에 관련된 거예요. 이거는 오이인데 이거는 비슷해요. 근데 차이가 뭐냐? 여기는 줄기에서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는 다 삐쳐 올라가 있죠. 이 차이예요. 예. 이런 자가 나와요. 이런 자가 나오는데 이게 아주 이제 그 역사적으로 유명하기도 한데 이런 글자입니다.
요 글자예요. 우임금 할 때 우자죠? 예, 이거를 씁니다. 예, 그러니까 이 글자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안 드리는 거는 뭐냐면 동물을 할 때 비슷하니까 지금 연상을 해서 좀 뭐랄까 좀 알고 계시라는 뜻이에요. 예, 그러면은 어떤 글자일까? 이거는 말하자면은 다른 의미입니다. 다른 의미이기 때문에 제가 한 거고, 그거는 자세한 거는 동물 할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갖고 54강인데 제가 이제 전체적인 소개는 안 했어요. 이제 이거에서 동몽이면 경몽이고 유학인데 오늘까지 해서 54강이에요. 54강을 맞춰서 이제 식물은 다 끝난 거고요. 이제 다음에는 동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동물 할 때도 이제 앞에다가 이제 강의 수를 표시하는 거니까 유튜브를 보시는 선생님들은 그거를 보실 때 그 글자에 대한 그 한자를 좀 이해를 하시고 유튜브를 보시면서 공부하면은 훨씬 유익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소개해드리는 이 슬라이드를 조금 바꿨습니다. 그래서 오늘로 해서 54강 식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